예, 안녕하세요. 달리는 건프입니다. 오늘은 건축물 대장을요, 인터넷으로 발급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을 사거나 임대차 계약 시 특별히 전세를 들어가기 전에는 꼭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건축물 대장은요, 건물의 신분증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주소, 면적, 구조, 용도 등 핵심 정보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거래 확인 전 안 하면은요, 나중에 큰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정부24를 활용하거나 세움터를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세움터가 편리해서 이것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예, 하지만 세움터도 약간씩 오류 생길 수 있으니까는요, 두 개를 다 발급하는 걸 체크하도록 해볼게요. 먼저 세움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세움터 홈페이지에 들어와 있고요. 쭉 보시면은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회원가입이 안 되어 있는 분들은 회원가입을 해주시고요. 저는 로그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한 번 해놓으면 저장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저는 아이디랑 이렇게 기본 내용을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을 눌러줄게요. 그러면은 저는 지금 가입한 지 꽤 됐기 때문에 비밀번호를 변경하라고 한번 나와 있는데요. 저는 다음에 변경하기로 체크하겠습니다. 2를 눌러주겠습니다. 민원을 검색하여 편리하게 신청하세요 눌러 있고요. 쭉 내려보시면은 여기 밑에도 보이고 옆에 오른쪽에도 보입니다. 건축대장 발급을 체크할게요. 예, 건축물 소지를 입력하세요라고 나와 있고요. 도로명 주소나 지번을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저희 사무실 주소를 넣어볼게요. 그리고 옆에 검색 버튼 클릭해 주시면은요. 주시면은 이렇게 227번지가 나와 있는 내용이 쭉 보입니다. 저희 전 요거기 때문에 여기를 선택해 주겠습니다. 선택. 그리고 다시 검색 버튼. 예, 그러면 이렇게 이 내용이 총괄 표제부인지 일반 건축물인지 다가구인지 표제부인지 전유부인지 나와 있고요. 이거는 일반 건축물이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고요. 한 건이 체크되겠습니다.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건축물 명칭, 동명칭, 주용도 나와 있고요. 여기를 선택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청한 민원 단기를 눌러주겠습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이렇게 보입니다. 신청한 민원이 보이고요. 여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총 한 건의 민원이 있습니다. 건축대장 발급 신청을 선택해 줄게요. 이렇게 나와 있네요. 소지 정보가 보이고요. 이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신청하기를 클릭할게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접수일, 발급을 선택하겠습니다. 이렇게 작게 보여줄게요. 예, 이렇게 나와 있고요. 해당 번지 내용이 나와 있고 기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보통 부동산 계약하는 경우에는 발급을 많이 하는데요. 그 외 경우에는 저도 이 상가 체크하거나 이렇게 할 때는요, 보통 PDF로 발급을 해가지고 추후에 업무에 활용하거나 자료를 체크하도록 많이 제가 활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예, 인쇄 버튼을 눌러주고요. 그럼 PDF가 체크되고 있고요. 전체 페이지를 해주겠습니다. 인쇄를 선택할게요. 그럼 프린트 용지에 PDF 여러 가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인쇄 매수, 그 다음에 가로 페이지는 모두 해줄 거고요. 색은 흑백, 그 다음에 인쇄 버튼을 선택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해당 지번을 클릭해 주고요. 7번지 상가 건축물 대장, 그 다음에 같이 날짜를 체크해 주면은 나중에 활용하기 참 편합니다. 2025년 06 발급한 날짜를 체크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주면은 나중에 업무에 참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저장이 되겠고요. 화면 볼게요. 저장이 됐는지요? 예, 저장이 됐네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PDF로 발급이 됐고요. 이러면 나중에 내가 정보를 체크해서 하는데 편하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까지 체크하겠고 다음에 더 좋은 정보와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